네, 반갑습니다. 어, 위정현 교수입니다. 어제 네이버 최수연 대표가 어, 국회에 출석을 했습니다. 과방위에 출석을 해서 뭐라고 이야기했냐면 뭐 단시간에는 팔지 않겠다라고 이야기를 했는데, 어, 근데 거기에서 이제 몇, 몇, 몇 가지 우리가 뭐 생각할 점이 있습니다만, 어, 첫 번째는 도대체 왜 자꾸 우리 대한민국 국회는 어, 네이버를 자꾸 달달 볶으려고 하고 네이버한테 어, 진실을 이야기해라. 도대체 뭐가, 사, 뭐, 도대체 뭐가 진실이냐고 어, 다그치는데, 어, 지금 상태에서는 네이버를 다그쳐 가지고 사실은 얻을 수 있는 대답이 아무것도 없습니다. 그러니까 지금 현재 네이버가 이야기하는 최수연 대표를 통해서 이야기하고 있는 뭐 예를 들면 경영상의 원칙에 입각해서 뭐 지분 매각 검토하겠다, 또는 뭐 단시간에 팔지 않겠다, 뭐 이런 말은 그 이상 나올 수 있냐 이게 없습니다. 어차피 지금 네이버는 칠월 일일까지 지분 매각에 대한 부분이 보고서에, 그러니까 일본 총무성에 제출한 보고서에 안 들어가는 것은 이미 뭐 용산 대통령실에서 이미 그걸 확인해 줬기 때문에 뭐 누구나 다 알고 있는 거고, 그럼 예를 들면 뭐 국회에서, 대한민국 국회에서 불러다가 예를 들면 너 일본 정부로부터 압력을 받고 있니? 소프트뱅크한테 부당한 대우를 받고 있니? 라고 했을 때 과연 네이버가 뭐라고 이야기하겠습니까? 받고 있다고 이야기해서 일본 정부에 찍히겠습니까? 일본 정부에 찍히면 현재 소프트뱅크가 벌이고 있는 일본 내 많은 사업들, 예를 들면 웹툰이라든지 뭐 라인 망가 뭐 여러 가지 많은 사업들인데 전부 다 쫓겨나거든요. 그러니까 네이버는 어차피 그런 이야기 할 수 없습니다. 또 그리고 아니라고 이야기할 수도 없지 않습니까? 이미 일본 언론에서 다 기정사실화 돼가지고 뭐 지분 매각에 대한 뭐 명령이, 아니, 행정 지도가 내려, 그건 명령입니다. 행정 명령하고 비슷한 건데 뭐 그게 내려왔다라든지, 또는 소프트뱅크가 이미 우리는 지분, 뭐 네이버 지분을 인수하겠습니다. 뭐 yes sir, 뭐, 뭐 이렇게 이야기하고 있는 판국에 이게 도대체, 그러니까 불러다. 그래서 제가 계속 저희가, 제가 주장하고 있고 강조하고 있는 게, 어, 소프트뱅크를 한국이 불러들여서 추궁을 해야 된다라고 하는 건데, 그래서 이번 사태를 도대체 이제 저는 이제 그, 그동안에 어, 이 흐름에 대해서 좀 이제 분석을 주로 이제 흐름을 빨리빨리 잡아내야 되겠습니다만, 오늘은 도대체 이 사태가 왜 생겼을까라고 했을 때 제가 가지고 있는, 어, 그런 추론, 그 다음에 어, 아마 제 추론이 정확하게 맞을 겁니다만, 그러니까 이 상황에서 제가 대단히 이번 상황에서 대단히 재밌게 보고 있고 참 어처구니 없게 보고 있는 게, 결국 소프트뱅크라는 기업과 그리고 이 소프트뱅크의 창립자인, 그리고 현재 또 하나 굉장히 중요한 손마사요시라는 이, 이 손 마사요시에 대해서 한국인들이 계속 지금, 지금도 착각하고 있는 것 같아요. 무슨 이 사람이 대단한 무슨 뭐 빌 게이츠나 이런 급의 사람이라고, 또는 한국에서 뭐 한국이 나온 대단히 뭐 아이티의 뭐 영웅 이렇게 보는 사람도 있는 것 같은데, 또는 한국인, 뭐 재일교포의 한국인 손정의 이렇게 보고 있는 것 같은데, 이게 전혀 사실과 다르다는 겁니다. 이전부터 이거 명확하게 하고 가야 합니다. 지금 한국 즉 재일교포로서의 손정의는 존재하지 않습니다. 손정의는 없습니다. 그리고 지금 있는 건 천구백구십 년에 손 마사요시는, 손정의는 일본에 귀화합니다. 일본인입니다. 이건 일본인. 그래서 일본 사람입니다. 일본인 손 마사요시가 있을 뿐입니다. 그리고 철저하게 손 마사요시는 일본의 이익에, 일본의 국익에 입각해서 사업을 하고 있는 사람이고, 손 마사요시의 정체성은 일본인입니다. 그러니까 이 점을 분명히 하지 않으면 이번 사태가 잘 안 보입니다, 사실. 그래서 이전, 그 이전까지 이제, 이제 소프트뱅크를 설립해서 손 마사요시가 사업을 해왔을 때, 특히 어, 재일교포로서 사업을 해왔을 때도 그렇고, 이후에 귀화한, 일본에서 귀화한 다음에도 그 보면 이제 이게 이제 여러 가지 이제 이번에 그 플레이어들이 이걸 큰 이제 전체 연극이라고 보면 주연이 있는, 주역들이 있는데요. 예를 들면 이번 사태에서 사고를 친, 대단히 크게 사고 친 또는 큰 일을 많이, 그러니까 일본 정부라는 게 있고요. 이번 이제 총무성이죠. 일본 정부가 있고, 또 하나는 자민당이 있고요. 또 하나는 밑에 있는 일본의 언론이 있습니다. 이번에 신기하게 진보 보수라는 두 개의 언론이, 일본 언론이 똑같은 입장을 취하고 있는 게 너무너무 재밌고 신기합니다. 저는 뭐 아시다시피 일본에서 석사하고 박사를 받았고, 그다음에 일본 동경대에서 학생들을 가르친 적이 있기 때문에 저는 일본의 상황을 한 십 년 정도 있었기 때문에 잘 압니다. 그 구조를 잘 아는 거죠. 근데 보면 이번에 어 뭐냐 사태를 어 라인을 코너에 모는, 즉 정보 유출도 그렇고 일, 미, 중국의 예를 들면 어, 라인의 서버가 있다 또는 라인 정보가 어, 일본인 정보가 유출될 가능성이 있다고 제기했던 게 바로 진보 언론이라고 불리우는 아사히 신문입니다. 아사히 신문. 어처구니 참 재밌죠? 아사히 신문은 한국의 대단히 그러니까 지한파 또는 친, 친한파 이렇게 불리는 신문이었습니다만 이번 사태에서는 철저하게 라인이나 네이버에 대해서 적대적입니다. 아주 재밌는 상황입니다. 근데 여기 전체 흐름을 이제 보게 되면 어, 일본 정부하고 소프트뱅크는 이 사태 이전까지는 라인 사태 이렇게 부르겠습니다. 라인 사태 이전까지는 이 둘의 관계는 철저하게 적대적이었습니다. 이 관계도 그렇고.
대립, 대립 관계에 있었습니다. 여기도 그렇고요. 이건 뭐냐면요. 소프트뱅크의 손 마사요시는 어, 일본인 스타일의 기업 경영을 하지 않습니다. 대단히 어떻게 보면 거칠고 일본인의 그런 어, 시스템적인 사업을 하지 않고 즉자적이고 경우에 따라 손 마사요시의 감에 의지하는 그런 정, 경영을 했고, 이 과정에서 일본 정부와 끊임없이 충돌을 했습니다. 그래서 일본 국민들도 사실은 소프트뱅크나 손 마사요시에 대해서 그렇게 호감을 가지고 있지 않았습니다. 이번 사태 전까지는. 그래서 뭐라고 소프트뱅크의 손 마사요시가 실제로 제가 읽었던 기사입니다만 어, 일본 경제신문에서 발행하는 닛케이 비즈니스라는 게 있는데 주간지가 굉장히 유명하고 권위 있는 주간인데 거기에 손 마사요시가 인터뷰가 나와가지고 나를 왜 비국민이라고 부르느냐. 여기서 굉장히 중요한 말이 비국민입니다. 비국민. 비국민이란 말은 국민이 아니다라는 뜻이 아닙니다. 이건 뭐냐면 우리말로 하면 매국노하고 똑같은 겁니다. 나를 왜 비국민이라고 부르냐. 실제로 비국민이라고 일본에서 그렇게 공격을 받았거든요. 이런, 이런 어떤 매체들, 정부도 그렇고 자민당도 그렇고. 자기는 뭐라고 이야기했냐면, 전 딱딱 읽었던 걸 기억하는데 나는 일본인이다라고 이야기했습니다. 일본 국적을 가지고 있고 내 부인도 일본인이고 일본에 세금을 내고 있고 일본을 위해서 공헌하고 있는데 왜 자기를 비국민이라고 부르냐. 억울하다라고 막 울분을 토한 적을 제가 실제로 읽은 적이 있습니다. 인터뷰 기사는. 찾으면 지금도 있을 겁니다. 그런데 이런 상태에서 계속 대립을 해왔었습니다. 자민당도 그렇고 예를 들어서 어 소프트뱅크가 어 예를 들면 휴대폰 사업을 할 때 어 일본의 엔티티라고 우리나라 케이티하고 비슷한 일본의 이제 어 공사, 그러니까 일본 국영기업에서 출발했던 게 있는데 이거 이 회사하고 소프트뱅크하고도 또 대립했습니다. 왜냐하면 이 회사를 밀고 들어가서 결국에는 스마트폰 사업을 해야 되는 이런 상황이 됐기 때문에 이 과정에서도 일본 정부하고 아주 격렬하게 부딪혔고요. 다 싫어했습니다. 근데 이번 사태에서 판이 완전히 뒤집어져 버린 겁니다. 왜? 마치 일본의 아이티를 무너지는, 일본은 완전히 이제 아이티 후진국인데 그걸 끌어올리는 마치 주역으로서의 손 마사요시가 소프트뱅크로 이미지 변환을 시킨 겁니다. 뿐만 아니고 이런 과정 속에서 왜 일본 정부와 총무성은 정말 소프트뱅크에 대해서 우호적이죠? 지분 인수해라. 네이버 지분 인수해라. 자민당도 똑같은 요구를 합니다. 빨리 인수해라. 계속 지금 만납니다. 손 마사요시하고 자민당 간부들이. 그리고 외부에 노출을 시킵니다. 언론도 마찬가지입니다. 이거 당연하게 인수해야 되지 않냐는 논조로 지금 계속 나갑니다. 도대체 이게 어떻게 된 건가? 그러면 이런 전체적인 흐름을 볼 때 이건 뭐 이런 어떤 한통속이 되어 있는, 이번에 이번 라인 사태를 계기로 손 마사요시 소프트뱅크하고 일본 정부 자민당 언론이 하나의 일체화되어 있는 구조가 보인다는 겁니다. 그래서 저는 이번 사태에서 최대의 수혜자는 손 마사요시, 소프트뱅크. 그리고 이 사건은 이미 라인 야후가, 그러니까 합, 그 네이버하고 어, 소프트뱅크가, 어, 이 네이버 소프트뱅크가 소뱅이 합작을, 합작회사를 만들어서 라인 야후를 만들었죠. 라인 야후를 만들었던 그 시점에서, 지금부터 사 년 전입니다만, 이 시점에서 이미 이 음모는 시작됐다. 그래서 거기에 네이버가 당했다라고 저는 해석을 하는 겁니다. 왜냐하면 그 프로세스를 보고 우리가 추론을 해보면, 프로세스를 보면 이런 그동안의 적대적 관계였던 이런 관계에서 전부 우호적 관계로 변화할 때, 그리고 일본 정부가 아이티 산업에 대해서 굉장히 위기감을 가지고 있을 때 그걸 결국 해결할 수 있는 인물로서 자기 포지션을 했다고 지금 보이기 때문입니다. 뿐만 아니고 일본 정부가 이제 밀어주기 시작했다는 건 에이아이가 있습니다. 에이아이가 있는데 에이아이에 대해서 손 마사요시가 뭐라고 그랬냐면, 우리는 일본의 에이아이 산업을 위해서 팔십팔조 원을 투자하겠다. 아낌없이 지금 에이아이에 있어서 일본은 완전히 뒤처져 있기 때문에 굉장히 위기의식을 가지고 있거든요. 일본 정부는 뭐라고 또 했냐, 응답을 하냐면요, 소프트뱅크에 대해서 삼천칠백억 원을 지원하겠다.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서로 아주 정말 서로 화답합니다. 손 마사요시와 소프트뱅크는 에이아이를 우리 하겠다. 또는 라인 플랫폼을 라인 야후를 완전 일본화 시키겠다. 자, 그러면 손, 손정의는 어디가 있나요? 한국인, 사업, 한국인 출신의 재일교포 손정의는 어디가 있나요? 없습니다. 철저하게 일본의 이익에 충실한 손 마사요시와 소프트뱅크가 결국은 이번 사태 전체의 흐름을 전부 이렇게 배후에서 조종하는 거 아닌가라는 우리가 의문을, 의혹을 가질 수밖에 없습니다. 왜? 모든 결과물의 최대 수혜자는 소프트뱅크와 손 마사요시가 되는 거거든요. 더구나 한 발 더 나아가서 에이아이에 있어서 이런, 이런 투자를 하겠다는, 또, 또, 또 이, 이 사람의 특징이 이 사람이 했던 말들이 실현되는가는 알 수 없습니다. 왜? 나중에, 나중에 그건 일단 던지고 보는 스타일의 사람이거든요. 이번에는 확실하게 다만 라인 사태에서 이 사람이 보여준 이야기, 자세는 태도는 뭐냐면 확실하게 라인을 자기가 어, 잡아먹겠다 라고 하는 거고, 네이버는 불쌍하게 거기에 당해서 결국에는 라인을 뺏기게 되는, 그리고 거의 지금 일본 내에서 기정사실화로 굳히기로 들어가는 이런 상황이 된 겁니다. 그래서 아직도 한국에서 손 마사요시에 대해서 그런 환상을 가지고 있는 사람들을 보면 제가 어처구니가 좀 없습니다만, 이렇게 되면 결국에는 일본의 이런 총력전에 우리가 라인을 뺏기게 되는 이런 불행한 사태가 없어야 되는데 모르겠습니다. 그래서 일본에 일어났던 전체적인 시스템으로서 모든 일체화된 이런 일본 정부하고 여당 그리고 언론, 이게 한, 야당도 마찬가지입니다. 일본은 지금 야당도 아무 말 안 합니다. 여기에 대해서.
그래서 이런 어떤 국익에 있어서의 일체화된 이런 구조를 보면서 우리들은 그 내부적으로 내부에서 이런 어떤 일체화된 모습을 못 보여주고 있습니다. 우리나라 국회도 정부도 또는 대통령실도 전부 지금 서로 간에 있어서 갈등 구조만 가지고 있는데 참 이런 상황을 안타깝게 생각합니다. 최대 수혜자는 손 마사요시이자 소프트뱅크다. 라인 사태에서. 이런 참담한 어떤 상황이라고 지금 보이고 있습니다.